타로 카드라고 하면 흔히 미래를 맞추는 도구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사실 타로는 그렇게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14세기 유럽에서 타로는 단순한 놀이용 카드 게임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즐기는 트럼프 카드처럼 가볍게 즐기는 오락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카드 속에 담긴 그림과 상징이 사람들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숫자와 색, 인물의 모습 하나하나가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삶의 다양한 상황과 마음을 표현한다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 순간부터 타로는 놀이를 넘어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선택을 고민할 때 꺼내보는 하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타로는 단순히 점을 친다기보다는 자기 성찰에 더 가깝습니다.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지금의 고민을 어떻게 바라볼지 그 과정에서 힌트를 주는 거죠. 특히 진로가 막막할 때, 사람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흔들릴 때, 혹은 단순히 나 자신을 더 잘 알고 싶을 때, 타로는 조용히 생각을 정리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타로는 답을 대신 내려주는 건 아니에요. 다만 내가 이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답을 조금 더 뚜렷하게 보여줄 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타로의 첫 장, 0번 바보카드의 이야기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